네, 반갑습니다. 강교수입니다. 오늘은 태성, 현재가 삼만 팔천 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가격대에서 딱 한 가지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더 가는 건가? 아니면 이미 많이 오른 거 아닐까? 근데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태성은 끝난 자리가 아니라 이제는 방향이 결정되는 자리입니다. 이미 올라온 종목이지만 지금 구간은 다소 고점 논쟁이 아니라 다음 파동으로 한 번 더 열리느냐 아니면 여기서 힘이 빠지느냐가 갈리는 시점이에요. 특히 최근 흐름을 보면은 이 가격만 보고 판단하면 절대 안 되는 구간이에요. 이제 수급, 타이밍, 그리고 이 종목이 지금 시장에서 어떠한 위치에 있는지를 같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태성이 왜 현재가 삼만 팔천 원에서 여기까지 열어둘 수 있는 종목인지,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되는 자리인지 아니면 이미 대응을 준비해야 되는 자리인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 강교수가 급등주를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태성을 보실 때 가장 먼저 짚고 가야 될 건 이 종목이 단순히 많이 오른 종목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시장에서 태성은 어떤 흐름 위에 올라 있느냐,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왜 다시 한번 주목받기 시작했느냐가 핵심이에요. 현재가 삼만 팔천 원, 이 가격만 놓고 보면 부담스럽다고 느끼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주식은 항상 그래왔죠. 사람들이 비싸 보인다라고 느끼는 구간에서 오히려 다음 파동이 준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태성은 지금 딱 그런 자리에 와 있습니다. 조금만 뒤로 가서 흐름부터 정리를 해볼게요. 태성은 그동안 시장에서 조용히 움직이던 종목이었습니다. 화려한 뉴스들로 이제 급등했던 종목이 아니라 개인이 몰려들면서 단기간에 폭등한 종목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거래량이 달라졌었고 가격이 올라오는 과정이 굉장히 정돈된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급등주들 보면 특징이 있어요. 갑자기 튀어오르고 거래량이 터지고 며칠 지나면 힘이 빠지고 다시 원위치. 그런데 태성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올라올 때도 단계적으로, 조정이 나와도 급하게 무너지는 모습 없이 가격대를 하나씩 가져가면서 올라왔습니다. 이건 개인 수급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흐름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한 가지 착각을 하세요. 이 정도 올랐으면 끝 아닌가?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진짜 위험한 종목은 많이 오른 종목이 아니라 오를 명분 없이 오른 종목이라고요. 태성은 지금까지 올라온 흐름 자체가 명분 없이 만들어진 상승이 아닙니다. 시장 전체가 흔들릴 때도 상대적으로 가격을 지켜냈고 다시 분위기가 살아날 때는 가장 먼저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이 말이 뭐냐? 이미 이 종목은 시장에서 체크리스트에 올라갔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시장 분위기예요. 요즘 시장을 보면은 아무 종목이나 올라가는 장이 아닙니다. 이 테마가 분명한 종목, 실적이나 기대 흐름이 연결되는 종목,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자금이 머물 이유가 있는 종목들만 움직입니다. 태성은 지금 그 조건을 충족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최근 흐름을 보면은 이제 단기적인 재료 하나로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이후의 흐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스토리라인이 깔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을 단순히 고점이냐 아니냐로만 보면은 중요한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여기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만약 태성이 정말 끝난 종목이라면 이 가격대에서 가장 먼저 나와야 할 게 뭘까요? 그렇죠. 급격한 거래량의 증가와 가격의 붕괴입니다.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면 그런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래량은 필요한 만큼 유지되고 있고 가격은 밀리면 바로 받쳐주는 구조가 계속 나오고 있죠. 이건 도망가는 흐름이 아닙니다. 다음 구간을 준비하는 흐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태성을 바라보는 관점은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지금 사도 되냐 안 되냐가 아니라 이 종목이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가입니다. 이미 초입은 지났습니다. 그건 인정해야 돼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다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지금 딱 중간, 허리 구간, 그리고 이 허리를 돌파하면 가격이 생각보다 빠르게 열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만 여기서 반드시 짚고 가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구간은 무작정 들고 가면 안 되는 자리라는 거죠. 이 가격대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동시에 변동성도 커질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건 확신이 아니라 이제 대응 기준입니다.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가면 욕심을 줄여야 되는지, 어디서부터는 조심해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 흔들릴 경우에는 어디까지 정상적인 조정으로 봐야 되는지, 이 기준 없이 접근하게 되면 좋은 종목도 스트레스만 남깁니다. 실제로 이런 종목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장면이 이거예요. 올라갈 때는 기대감에 붙었는데 거기가 고점인 줄 모르는 상태. 급등하더라도 조정이 나올까봐 불안해서 못 사고, 흔들리면은 겁이 나서 팔아버리고, 다시 상승하면 또 한 번 뒤늦게 따라붙는 흐름. 이렇게 되면 결국 수익은 시장에다가 반납하게 됩니다. 태성은 지금 그런 실수가 가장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위치에 와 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태성은 단기 급등으로 끝날 종목도 아니고 수급이 정돈된 흐름 위에 올라와 있고 시장 분위기와도 맞아떨어지는 위치에 있으며 한 번 더 가격이 열릴 수 있는 그 가능성을 가진 상태입니다. 다만 무작정으로 추격할 자리는 아니고 이 기준 없이 들고 갈 자리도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방향성과 대응 전략을 같이 가져가야 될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흐름을 어떤 기준에서 준비를 하느냐, 같은 태성을 두고도 누군가는 수익을 만들고 누군가는 불안만 느끼게 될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태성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 지금 머릿속에 이런 생각이 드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 흐름이 좋은 건 알겠는데 이제 와서 태성만 들고 가도 되나? 혹시 이미 많이 오른 거면 이 다음 더 좋은 자리는 없는 건가? 이 질문이 나오는 순간 이미 방향을 잘 잡고 계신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수익은 이미 눈에 다 보이는 종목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만들어내는 다음 흐름에서 나오기 때문이죠. 제가 아까 본론에서 태성이 단순한 개인들만 붙는 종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이 흐름은 가격대보다 먼저 자금이 움직였고, 자금이 움직였다는 거는 그 뒤에 반드시 확장되는 그 수혜 구조가 생긴다는 뜻입니다. 시장은 항상 이렇게 움직입니다. 메인 종목 하나가 움직이면 그 다음에 같은 논리, 같은 흐름 위에 있는 종목들이 순서대로 반응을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닙니다. 십일 년 동안 시장을 보면서 수없이 반복해서 확인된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는 태성을 보면서 이미 다음 단계까지 같이 보고 있습니다.
지금 뉴스에서 나오지 않았고 영상에 종목명을 던져버리면 바로 가격이 튀어버릴 종목이라 여기서는 절대 공개하지 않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이 종목은 태성과 같은 흐름에서 움직이고 있고 이미 가격보다 수급이 먼저 반응하고 있으며 아직 개인들은 관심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뉴스가 나오기 전 단계라는 뜻이죠. 많은 분들이 항상 착각하는 게 있어요. 히든 종목을 싸게 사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진짜 히든은 아직 시장에서 이름이 불리지 않았을 뿐이고 준비는 이미 끝난 종목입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은 차트에 모든 게 드러나기 전에 이미 정해진 자금들만 조용히 담는 구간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 딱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에 뭐 올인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히든에서 항상 강조하는 기준은 하나예요. 한 주만으로도 흐름을 확인을 해볼 수 있는 종목인지 자신 없으면 이 기준 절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건 확신을 강요하는 구조가 아니라 흐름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이 히든 흐름 영상 끝나고 오래 열어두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종목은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순간 이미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이죠. 지금 이 흐름 이해해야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 태성만 보고 끝낼 수 있는 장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이런 장에서는 메인 종목보다 수익률이 더 잘 나오는 건 항상 그 다음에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것도요. 그래서 이 히든은 모든 사람을 위한 정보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놓치고 나서 나중에 그때 왜 안 봤지라는 말이 나오게 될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자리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태성은 이미 시장에 들어온 종목이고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은 태성보다 더욱더 큰 흐름을 이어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가격보다 먼저 움직이는 수급, 뉴스 전 단계, 그리고 아직 조용한 구간. 이게 바로 제가 히든에서만 다루는 이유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강교수의 문자 팔 번 보내주세요. 저는 종목명만 던져주는 방식이 아니라 같은 기준으로 같은 흐름을 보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고도 아무런 느낌이 없다면 이번 흐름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 설명을 들으면서 아, 이건 그냥 넘길 흐름은 아니구나 이 생각이 드셨다면 이 히든은 분명히 의미가 있을 겁니다. 잡으면 기회, 놓치면 후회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